규야, 어때?
우리 교가 선, 되게 선명하게 잘 보인다.
어, 그러게. 짜냐, 짜냐도 올라와봐. 어, 토끼 왔어.
토끼,
올라오세요.
토야, 토.
토끼, 토끼.
아, 화장실 간다.
어.
짜냐.
짜냐야, 일로 와봐. 짜냐, 얼른 와봐, 봐봐. 와봐, 봐봐, 봐봐, 봐봐. 짜냐 좋아하는 거 있어. 일로 와봐. 일로 와.
니가 뭔데 오라가라야.
교, 야, 교 좀 봐볼래? 교 지금 핥는 거야?
교 뭐해? 그루밍하는 거 아니야? 그냥 자기 몸?
아, 그런 거야?
어, 핥는 거 같기도 하고? 어, 핥는 거 같아.
어, 여기 축, 약간 축축한데?
교야, 너 친구야? <laughs>
엄청 냄새 맡는다. 이게 뭐지? 뭐지? 이러는 것 같아. 아니면 잊어왔던 엄마의 품?
어, 진짜.
봐봐, 계속 그루밍 해줘.
어. 나도 해줘. 나도 털 길어올게.
너 털 길잖아.
<laughs> 어. <laughs> 교야, 여기로 들어와. 교야.
하고 자기 것도 하고. 일로 와. 그치. 짜냐, 꾹꾹이 시작. 꾹꾹이 체조 시작.
쭉쭉이 먼저 하신대요. 짜냐님도 냄새를 맡으세요. 저기 애교가 낼름낼름한데 아니야?
그러니까 애교가 침 발라놓은데.
꾹꾹이 준비. 꾹꾹꾹.
꾹꾹.
<laughs> 어, 왜 앞으로 자꾸 오는 거야?
자꾸 왜요? 꾹꾹이 고양이 시작.
꾹꾹꾹꾹. 꾹꾹꾹꾹. 꾹꾹.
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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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꾹. 와, 이제 내 침대에서도 해주겠다, 꾹꾹이.
음.
<laughs> 나 기대하고 있어요.
토끼야, 이리 와봐. 토끼. 일로 오세요. 토끼 오세요. 토끼 오세요. 어, 교 좀 봐. 교 좀. 아, 귀여워. 저거 뭐야?
저, 저 팔이에요?
팔 귀엽지?
응.
C 모양 팔.
오, 짜냐, 그릉그릉.
그릉그릉.
시동을 걸었어.
토끼.
스텝이 현란하신데요. 자냐.
One, two, 차차차. One, two, 차차차. One, two, 차차차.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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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교가 근데 진짜 이불이 이렇게 어두우니까 교가 막 빛나네. 그리고 뭔가 짜냐도 괜찮지 않아?
응.
짜냐랑 좀 잘 어울려.
응.
짜냐의 빛나는 털들과 이런, 이런 느낌이 잘 어울려.
잘 어울려요. 뷰.
역시 여러 가지 컬러의 옷을 입어봐야 해.
너, 씨, <laughs> 너, 너 옷 사러 간다는 거지, 지금?
그렇다는 거지 뭐.
토끼? 토끼 일로 오세요.
토끼?
토끼. 오자. 토끼 가보세요. 와, 토끼 하얗다. 이거 이불이랑 지금 토끼랑 한 몸 같아. 뭐, 오늘 막 그루밍 제대로 아니, 제대로
그루밍 파티.
그루밍 파티. 짜냐도 그루밍. 이거 이불 아예 치워볼까?
그래.
좀 잘 보이게 우리 토끼. 토끼가 그동안에 엄청 보호색이었잖아.
토끼 색깔이 보이는 건가? 음, 자냐 너무 귀여워. 토끼, 토끼도 꾹꾹 이렇게 해보세요. 꾹꾹, 꾹꾹. 토끼 이렇게 해보세요. 토끼 이렇게 해보세요. 토끼 목 좀 봐. 목 엄청 뺐어.
<laughs> 다리 이상했어.
어, 다리 왜 그래?
받쳐드릴게요. 전 집사잖아요.
웃기고 했네.
<laughs> 전 집사니까요.
만지고 싶어가지고.
짜냐님, 전 집사예요.
어, 근데 뭔가 자냐도 어, 잘 어울리고 토끼도 탁 대비가 잘 되네.
음, 되게 잘 어울린다.
잘 산 듯? 음, 너무 예쁘다.
어, 토끼 빛난다. 후광이 막 느껴져요.
어, 털보라. 우리 짜냐도 뭔가 짜냐의 털이 더 빛나지는 것 같아. 뭐 이불에.
뭐 하는 거지? 아, 밑에 애교 있어서 그런가? 교가 저기 끝에 있어. 창문 쪽.
아, 아, 보여. 교가하는 것 같은데?
응. 애교야.
교야. 어, 그래, 저거. 그래, 저거. 내가 아까 던져놓고 못 찾아갔어.
애교 물고 나오고 있어?
응.
애교야.
들고 튀어가지고.
아, 여기 있다. <laughs>
가져왔어요.
애교 오세요.
일로 오세요. 다시 놀자, 교야. 그래.